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. 이번 영상도 제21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려요. 조금이라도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올려드리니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봐주세요. 네, 그러면 지금부터는 좀 피드백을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종목은 탑코 미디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여러 번 피드백을 좀 드렸었죠. 이 종목은 8월 7일 장 시작 전에 사랑 VVIP 회원님들께 거래량이 없으면서 횡보할 때 직장인분들에게 맞는 길목 지키기 매매가 가는 종목으로 드렸었고요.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어요. 최근에 좀 크게 부각이 된 부분은 이제 그 네이버의 이제 모회사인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지난 13일이죠. 이제 그 웹툰 엔터가 주가가 이제 하루 사이에 80%가 넘게 좀 폭등을 하면서 웹툰 관련주인 탑코 미디어가 좀 부각이 됐고요. 그리고 이제 좀 추가적으로 최근에 이제 넷플릭스 그 애니메이션이죠. K-팝 데몬 헌터스, 케데헌이라고 하는데 정말 엄청난 그 전 세계적인 그 선풍적인 좀 인기를 좀 끌고 있는 뭐 K-팝 이제 애니메이션이라고 해요. 다시 한번 이런 부분들이 좀 부각이 되면서 웹툰 관련주인 탑코 미디어 같은 경우가 부각이 좀 되면서 연속적으로 정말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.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장중에 올려드렸었던 종목이었어요. G2G 바이오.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보시는 것처럼 8월 25일 9시 15분에 6%대 매수가를 드렸었어요. 뭐 이제 그 의약품 전문 개발 기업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6%대 9시 15분경에 매수가를 드렸고요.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까지 다시 한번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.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이제 관심 종목 같은 경우는 그 한미 정상회담 섹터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뭐 당연히 한미 정상회담이 어떻게 좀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그 종목 섹터들이 뭐 급등을 할 수도 있고 급락을 좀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고 계시고 짚고 넘어가야 되는 재료죠. 그리고 이제 26일이죠. 우리나라 그 시간으로는 26일 이제 1시에 예정이 되어 있어요. 1시 15분에 좀 시작이 좀 될 예정이고, 이 일정 같은 경우는 뭐 30분 정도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풀 기자단에 좀 공개되는 부분으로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취재진의 뭐 질의에 좀 응답한다고 해요. 그리고 보통 이제 뭐 생방송으로 좀 진행을 되는 부분이 1시 15분부터 어떻게 좀 이야기가 좀 오고 가는지에 따라서 우리나라 국내 증시 같은 경우도 정말 크게 좀 출렁일 수도 있겠죠. 관련 섹터들은 악재가 나온다고 하면 좀 크게 빠질 수도 있고, 호재가 나온다고 하면 급등을 할 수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좀 무조건 좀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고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의 관심 종목 같은 경우는 한미 정상회담에서 나올 수 있는 그 재료들, 이제 관련된 이런 섹터들 종목들로 좀 정리를 좀 했어요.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악재가 나온다고 하면 급락을 좀 할 수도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좀 분명히 좀 조심을 좀 하셔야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계속적으로 그 전부터 원전 관련된 부분 그리고 조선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여러 번 계속적으로 좀 강조를 좀 드렸었고, 그리고 운이 잘 따라주면서 그 종목들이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. 한미정상회담이 좀 어떻게 좀 끝나고 어떤 얘기가 좀 오가느냐에 따라서 크게 좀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서 봐주세요. 네, 그러면 이제 그 첫 번째 섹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뭐 조선이나 그 원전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, 자동차 관련된 부분, 자동차 그 관세 관련된 부분도 분명히 좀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, 아시겠지만 이제 뭐 지난 그 4월 그리고 5월부터 미국 출시, 미국 이제 그 출시가 아니죠. 미국이 수출 시 25%의 관세를 좀 적용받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제 지난 7월 말에 관세 협상을 거쳐서 자동차 부품 관세율을 모두 이제 10% 좀 낮춰서 15%로 좀 낮추기로 좀 했죠. 그런데 이제 그 미국 그 트럼프 대통령이 아직 이제 그 관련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지 않아서 아직까지 25% 관세가 유지되고 있어요. 한국보다 먼저 미국 관세 협상을 타결한 일본과 유럽 같은 경우도 이제 같은 상황인데, 이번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제 그 자동차 관세 관련돼 가지고 하루 뭐 이틀이라도 빨리 땡겨서 현행 이제 25%가 아니라 15%로 좀 낮출 수 있다고 하면 한 달만 더 땡긴다고 해도 정말 이제 수천억 원의 그 비용 절감이 가능하다고 좀 전문가들이 좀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좀 나올 수밖에 없는 섹터로 좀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니까, 예를 들어서 관세 관련된 부분 15%를 트럼프 대통령이 빨리 이제 행정명령에 서명을 해서 15%로 관세를 인하하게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이제 자동차 전장 관련주, 부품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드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첫 번째 종목은 현대공업이에요. 현대공업 같은 경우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고요. 그리고 나서 최근에 거래량이 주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슬금슬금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. 윗꼬리는 연속적으로 달지만 주가는 크게 빠지지 않는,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21선 부근에서 좀 지지를 시도하는 모습이죠. 관세가 25%에서 15%로 하향이 된 부분이 바로 적용이 된다고 하면 현대공업 같은 경우 정말 엄청난 흐름, 다시 한번 이런 전고점까지 돌파를 좀 시도를 하러 가는 모습이 좀 나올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. 현대공업 같은 경우는 앞에서 좀 설명을 좀 드렸듯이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 부각이 됐었고, 이제 미국의 그 뭐 신공장이랑 공장이 있다는 부분이 현지에 좀 공장을 보유하고 있다는 부분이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부분이었고, 이 회사의 이제 주력 제품 같은 경우는 자동차용 이제 시트 패드, 그리고 armrest, 헤드레스트, 그리고 사이드 패드 등등을 현대자동차와 이제 기아차에 계속적으로 좀 납품을 하고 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. 그리고 이 부분도 좀 부각이 됐었어요. 현대자동차는 이제 뭐 충전 관련돼 가지고 배터리 관련주로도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 같은 이제 자동차 부품 관련주예요. 모티브링크 같은 경우도 현대공업처럼 같이 이제 커플링이 돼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어요. 뭐 관세 협상이 어떻게 된다 저렇게 된다 얘기가 나올 때 같이 한번 움직였던 종목이었는데, 모티브링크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낙폭이 너무 좀 과대한 모습을 보여줬어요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저점을 잡고 옆으로 좀 횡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관세 적용이 바로 적용이 된다고 하면 모티브링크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좋은 흐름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현대공업과 함께 자동차 전장 부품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섹터는 제가 정말 여러 번 그 강조를 좀 해드렸었던 원전 관련된 부분, 당연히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부분이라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그 한미 정상회담에서 좀 화두가 좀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좀 얘기하고 있는 부분은 이제 그 한미 주한미군 그 관련돼 가지고 방위비 부담금에 대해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계속적으로 전부터 계속적으로 올려야 된다, 너무 조금 내고 있다, 뭐 이런 얘기를 했었죠. 그리고 뭐 주한미군이 뭐 실제로는 뭐 45,000명이라고 막 얘기를 했는데 45,000명은 아니죠. 뭐 실제보다 약간 1.5배 정도 좀 부풀린 수치인데, 이렇게 약간 그 사실과 다른 얘기를 하면서도 계속적으로 방위비를 더 많이 내야 된다는 그런 그 제스처는 계속적으로 좀 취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런 얘기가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 좀 생각이 들고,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뭐 방위비 부담금을 올려줄 테니까 예를 들어서 뭐 원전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뭐 웨스팅하우스 이런 그 정말 노예 계약이라고 좀 얘기도 하고 나오고 있죠. 그 관련돼 가지고 그러면 원전 관련돼서 협력을 하고, 뭐 미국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 그 우리나라한테 원전을 지어달라고 도움 요청을 좀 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방위비 부담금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증액을 하는 조건으로 원전 관련된 부분의 협상 카드로 좀 쓰인다고 하면 다시 한번 이제 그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좀 움직일 수밖에 없는 섹터로 좀 생각이 들고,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가 가장 좀 크게 움직이면서 지난 이제 8월 21일이죠. 목요일에 좀 상한가까지 갔다가 거래량이 없으면서 연속적으로 좀 밑꼬리 달면서 횡보를 좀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좋은 재료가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 정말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같이 커플링이 돼서 가는 종목이죠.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원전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고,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는 그 미국 주요 전력사 원전 기업과 협력해가지고 소형 모듈 원자로 프로젝트에 이제 참여 소식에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제 미국 차세대 원전인 소형 모듈 원전이죠. 프로젝트의 이제 핵심 설비인 증기 발생기가 공급이 좀 임박했다는 소식에 좀 부각이 되면서 다시 한번 원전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같이 이제 뭐 보성파워텍과 함께 좀 움직이는 섹터다 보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셔야겠죠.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 기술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원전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었죠. 이제 뭐 그 보성파워텍, 강원에너지, 그리고 우리기술 말고도 다른 이제 원전 관련주들 좋은 흐름 보여주는 그 종목들 많아요. 같이 이제 좀 묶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고요. 그리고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부각이 된 부분은 두산 에너빌리티와 이제 원자력 발전소에 적용되는 원전 계측 제어 시스템용 이제 분산 제어 시스템의 독점 공급에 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.
예, 1승 같은 경우 이제 그 조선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좀 계속적으로 좀 보여준 종목이죠. 1승 같은 경우는 그 배에 들어가는 요 부분, 선박 분뇨 처리 장치에서 처리 장치, 국내 이제 선박 90%가 넘는 압도적인 이제 그 점유율을 좀 보유하고 있다는 부분이 조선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었고요. 그리고 이제 조선 관련된 협력 부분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좀 의제지 않나 싶어요. 조선 관련된 부분 정확하게 뭐 계약이나 구체적인 좀 얘기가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고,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필라델피아 있는 그 필리 조선소에 그 시차를 돈다는 그 재료가 좀 있었어요. 26일 다시 한번 이런 부분들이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 좀 보여줄 수 있는 섹터로 좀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 같은 경우는 HJ중공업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정말 여러 번 피드백을 드렸었죠. 요 부분에서 사랑 VVIP 회원님께 드렸었던 부분이었고요. 여기서요. 예, 여기서 드렸었어요. 7월 8일, 7월 9일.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미군 군함 관련돼 가지고 MRO죠. 예, 유지보수 정비 관련돼 가지고 이제 뭐 그 계속적으로 좀 재료가 좀 나왔었던 부분이었고, 실제적으로 계약이 진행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좋은 흐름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하고 나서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이었어요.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이 없으면서 흘러내렸다가 다시 한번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 이후에 연속 이틀 밑꼬리 좀 다는 좀 캔들이 나왔는데, 한미 정상회담에서 좋은 재료가 나온다고 하면 당연히 좀 부각이 좀 될 수밖에 없는 좀 섹터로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봐요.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렸듯이 한미 정상회담 이야기가 재료가 이제 그 어떻게 좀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좀 급등을 할 수도 있고 급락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무조건 유념을 좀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좋은 재료가 나온다고 하면 시간외에서 갭이 떠서 시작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좀 보여지죠. 그렇기 때문에 갭 대응 관련된 부분, 갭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만 좀 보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혹시 이제 갭 대응 그 매매 방법에 대해서 모르신다고 하시면 저희에게 오셔서 함께 공부해 보시고 익히셔서 자신만의 좀 무기로 만드시고요. 갭 대응 매매 방법, 기법이 왜 가장 중요한 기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냐면, 정말 그 좋은 기법들이 많죠. 근데 기법들 중에서도 내가 적용할 수 있는 상황에 그 적용을 해야 되죠. 기법 같은 경우 차트적으로 뭐 거래량이나 캔들 같은 경우가 만들어져야지 적용이 가능한 기법들은 많은데, 갭이 떠서 시작하는 종목들은 정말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하건 우크라이나랑 뭐 러시아, 이스라엘, 하마스 전쟁을 하건 간에 북한에서 미사일을 쏘건 말건 간에 갭이 떠서 시작하는 종목들은 매일 나와요. 근데 갭 대응 이 기법을 몸에 익히셔서 자신만의 무기로 삼으신다고 하시면 내가 오늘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되지 전혀 고민하실 필요가 없죠. 그리고 시초에서 시초가에 갭이 떠서 시작하는 종목들은 대부분 수급, 돈이 들어온 섹터이기 때문에 잘 대응한다고 하면 다른 종목들보다 더 급등, 탄력적으로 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좀 찾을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수익을 다른 종목들보다 더 크게 내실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갭 대응 기법이 가장 좀 많이 쓰이는 기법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기법 중에 하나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사랑 VVIP 회원님들께 강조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갭 대응에 대해서 내가 좀 미흡하다고 좀 생각이 드시는 분들 계시다고 하시면 오셔서 도움 받아보시고요. 갭 대응 기법뿐만 아니라 정말 뭐 매수 타이밍, 매도 타이밍, 손절 타이밍 등등 잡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정말 좋은 기법 강의들 많으니까 함께 오셔서 공부해 보세요. 네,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지금까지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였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